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민서의 민서예요. 오늘은 제가 배스킨라빈스에서 이 쿠로미 스틱바를 샀는데 이게 이게 그 요, 어 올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왔는데 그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가위로 자를게요. 가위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뒤에 부분에 이렇게 음, 포도 냄새가 나요. 이게 포도 맛이라서 그런가 봐요. 어, 이게 어떻게 뜯는 거지? 아. 어, 이렇게 비닐 위에 이렇게 덮어져 있어요. 우와, 제가 산리오 중에서 쿠로미를 더 제가 좋아하거든요. 쿠로미 바로 여기 위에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이 비닐을 이렇게 쫙 빼줬어요. 음, 자, 어, 귀 하나가 잘려나갔어요. 잘려나가, 그럼 귀를 먹어볼게요, 먼저. 음, 아이스크림이 얼굴에 묻었어요. 쿠로미 귀 하나가 잘려나갔지만 먹어보겠습니다. 포도 맛이래요. 살짝 아이스크림이 아삭아삭한데 포도 맛이 나, 어, 포도 맛이 나는데 엄청 맛있어요. 그럼 계속 먹어보도록 할게요. 쿠로미 귀가 사라졌어요.
네, 지금 인수받은 상태가 아니라 분양받은 상태. 네, 네, 알겠어요.
네. 이번 주에 음, 토요일 날은 세 시 이후로, 다음 주 토요일 날은 시간 괜찮은 거. 이번 주 토요일은 네 시, 다음 주 토요일에는 시간 상관없이. 그렇게 해서 제가 두 가지로 한번 내쳐볼게요. 아, 알겠어요?
이거 틀에다가 얼렸나봐요. 이 틀이 쿠로미 모양이에요.
할 것 같아요. 연락을 드릴게요. 네. 저희는 여기서 길 건너에 보면 나비스 오단지라고 있어요. 먹자고 있는데, 네. 그쪽에 있어요. 네. 아, 바로는 아니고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